미진은 그날도 오전 여섯 시에 눈을 떴다. 알람이 울리기 전이었다. 몸이 먼저 기억하는 시간. 침대 옆 창문으로 스며드는 회색빛 새벽 공기가 어제와 똑같았다. 아니, 지난 일 년 내내 똑같았다. 서른에 결혼하면서 다니던 대기업을 그만뒀을 때 그녀는 행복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미래가 반짝였고 퇴사는 새로운 시작처럼 느껴졌다. 그로부터 이십팔 년. 딸을 키우고 남편의 뒷바라지를 하고 어느새 쉰여덟이 되었다. 이혼한 지는 삼 년째였다. 카페를 연 건 일 년 전이었다. 딸이 취업하고 독립하면서 생긴 공허함을 메우고 싶었다. 작은 골목 끝 햇살 잘 드는 자리에 십오 평짜리 공간을 얻었다. 원목 테이블 다섯 개, 빈티지 책장, 그리고 직접 고른 커피 머신. 처음 몇 달은 설렜다. 손님을 맞고 커피 내리는 소리를 듣고 누군가와 짧은 대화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매일이 복사 붙여넣기처럼 느껴졌다. 같은 시간에 오는 단골들, 같은 메뉴 주문, 같은 미소로 건네는 인사. 미진은 자신이 점점 투명해지는 것 같았다. 존재하지만 존재감은 없는 그런 사람. 오후 네 시쯤 마지막 손님이 나가고 나면 카페는 텅 비었다. 미진은 책장 앞에 서서 손님들이 두고 간 책들을 정리하곤 했다. 그날도 그랬다. 낡은 여행 에세이 한 권이 책장 구석에 꽂혀 있었다. 표지에는 푸른 바다와 하얀 등대가 그려져 있었다. 펼쳐본 페이지에 밑줄이 그어진 문장이 있었다. 떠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익숙한 것들에 둘러싸여 있으면 우리는 스스로 변할 수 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린다. 미진의 손끝이 그 문장 위에서 멈췄다. 심장이 한번 크게 뛰었다. 언제부터였을까? 자신이 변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카페를 시작한 것도 누군가를 위한 결정들의 연장선이었다. 딸을 위해, 혼자가 된 나를 위로하기 위해. 하지만 정작 진짜 미진은 어디에 있었을까? 그날 밤 미진은 오랜만에 지도 어플을 켰다. 손가락으로 화면을 쓸어내리며 이름 모를 도시들을 훑어봤다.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사람들이 많지 않은 곳. 마침내 작은 해안 도시 하나가 눈에 들어왔다. 거기엔 오래된 게스트하우스와 북카페가 있다고 했다. 예약 버튼을 누르는 손이 떨렸다. 이십 대 이후 혼자 여행을 떠나본 적이 없었다. 결혼 전엔 남편과 결혼 후엔 가족과. 항상 누군가와 함께였고 그 누군가의 일정에 맞춰왔다. 이번엔 달랐다. 이번엔 오롯이 미진만의 선택이었다. 같은 시각 삼백 킬로미터 떨어진 도시.
윤호는 학회장에서 나와 호텔 로비에 앉아 있었다. 이틀간의 발표 일정이 끝났다. 예상보다 질의응답이 길어져서 목이 쉬었고 오른쪽 어깨가 결렸다. 육십이라는 나이가 실감났다. 교수가 된 지 삼십 년. 그는 성실했고 학생들에게 존경받았으며 논문도 꾸준히 썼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윤호는 자주 허공을 바라보곤 했다. 강단에 서 있을 때도 연구실에서 자료를 정리할 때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이게 전부일까? 그는 결혼한 적이 없었다. 정확히는 할 수 없었다. 삼십 대 중반 사귀던 여자가 있었다. 결혼을 약속했지만 그녀의 부모는 반대했다. 당시 윤호는 시간 강사였고 미래가 불확실했다. 결국 그녀는 떠났고 윤호는 그 이후 연애를 멀리했다. 일에 몰두하면 외로움을 잊을 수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요즘은 그것도 통하지 않았다. 빈 연구실, 혼자 먹는 저녁, 주말마다 헬스장에서 보내는 시간들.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했지만 솔직히 그건 시간을 때우기 위한 방법이기도 했다. 윤호는 핸드폰을 꺼내 일정을 확인했다. 내일 오후 강의가 있었지만 오전은 비어 있었다. 갑자기 그 시간이 아깝게 느껴졌다. 언제부터 이렇게 빈틈없이 살아왔을까? 계획에 없는 하루가 두려운 사람이 되어버렸다. 그는 무심코 근처 여행지를 검색했다. 기차로 두 시간 거리에 조용한 해안 도시가 있었다. 바다를 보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았다. 윤호는 잠시 망설이다가 숙소를 예약했다. 강의는 다음 날 오후니까 아침 일찍 돌아오면 됐다. 그렇게 두 사람은 각자의 이유로 같은 도시를 향하는 기차표를 끊었다. 아직 서로의 존재를 모른 채. 미진이 도착한 건 오후 두 시쯤이었다. 게스트하우스는 해안가에서 조금 떨어진 언덕에 자리 잡고 있었다. 하얀 외벽에 파란 지붕, 작은 정원에는 들꽃이 흐드러졌다. 입구 옆 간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쉼표 게스트하우스 and 북카페. 미진은 캐리어를 끌고 로비로 들어섰다. 실내는 책 냄새와 커피향이 뒤섞여 있었다. 한쪽 벽면 전체가 책장이었고 창가에는 낮은 테이블과 쿠션이 놓여 있었다. 손님은 많지 않았다. 창가에 앉은 젊은 여자 둘, 구석에서 노트북을 두드리는 남자 하나. 체크인을 마치고 짐을 풀고 나니 오후 세 시였다. 미진은 다시 로비로 내려와 카페 카운터 앞에 섰다. 이십 대로 보이는 여자 직원이 밝게 웃으며 물었다. 어떤 거 드릴까요?
아메리카노요. 따뜻한 걸로.
주문을 받고 돌아선 직원이 실수로 다른 잔을 집었다. 그 순간 뒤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렸다.
저기 제 거 아닌가요?
미진이 돌아보니 키 큰 남자가 서 있었다. 회색 니트에 청바지, 검은 뿔테 안경을 쓴 그는 나이에 비해 단정하고 깔끔한 인상이었다.
윤호였다. 직원이 당황하며 말했다. 아, 죄송해요. 제가 순서를 헷갈렸네요. 미진은 괜찮다는 듯 미소 지었고 윤호도 가볍게 고개를 숙였다. 그렇게 스쳐 지나갈 수 있었다. 하지만 직원이 다시 커피를 내리는 동안 두 사람은 카운터 앞에 나란히 서게 됐다. 어색한 침묵. 윤호가 먼저 입을 열었다.
여행 오셨어요?
네. 혼자 왔어요.
미진의 대답은 짧았지만 목소리에는 긴장이 묻어났다. 윤호는 그 떨림을 알아챘다. 마치 오랜만에 낯선 사람과 대화하는 사람 같았다. 자신도 그랬다.
저도요. 학회 마치고 하루 여유가 생겨서.
학회요?
네. 대학에서 가르치거든요.
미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제야 윤호를 제대로 봤다. 나이는 비슷해 보였지만 그보다 더 나이 들어 보이기도 했다. 아니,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표정이었다. 뭔가 오래 혼자였던 사람의 얼굴. 미진은 그 표정이 낯설지 않았다. 커피가 완성되고 두 사람은 각자의 자리로 돌아갔다. 미진은 창가에, 윤호는 책장 근처에 앉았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미진은 자꾸 그 남자 쪽으로 시선이 갔다. 윤호 역시 책을 읽는 척하면서 몇 번이나 창가를 훑었다. 저녁 무렵 미진은 산책을 나갔다. 게스트하우스에서 해안까지는 걸어서 십 분 거리였다. 해가 지고 있었다. 주황빛 하늘 아래로 파도가 부서졌다. 미진은 나무 데크로 된 산책로를 천천히 걸었다. 바람이 머리카락을 흩날렸다. 오랜만에 느끼는 자유로움이었다. 한참을 걷다 뒤를 돌아보니 멀리서 누군가 같은 방향으로 걷고 있었다. 실루엣만으로도 알 수 있었다. 낮에 카페에서 본 그 남자였다. 윤호도 미진을 알아봤다. 잠시 망설이다가 그는 걸음을 멈추지 않고 다가왔다. 미진도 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나란히 걷게 됐다.
바다가 참 좋네요.
윤호의 말이었다. 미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요. 오랜만에 이렇게 천천히 걸어봐요.
저도요. 항상 바쁘게만 살았거든요.
무슨 일 하세요?
역사 쪽이요. 조선시대 사회사 같은 거.
미진이 작게 웃었다.
어려운 걸 하시네요.
어렵죠. 그래서 가끔 이렇게 도망쳐요.
도망. 그 단어가 미진의 가슴에 꽂혔다. 자신도 도망친 거였다. 일상에서, 반복에서, 투명해지는 나 자신에서. 두 사람은 한참을 말없이 걸었다. 파도 소리만이 그 사이를 채웠다. 이상하게도 불편하지 않았다. 오히려 편안했다. 윤호는 오랜만에 누군가와 나란히 걷는다는 사실이 새삼스러웠다. 미진 역시 마찬가지였다. 해가 완전히 지고 가로등이 켜졌다.
윤호가 먼저 말했다.
내일 근처 오름에 갈 건데 혹시 관심 있으세요?
미진은 잠시 망설였다. 낯선 사람과 함께 간다는 게 조심스러웠다. 하지만 동시에 이 순간을 놓치고 싶지 않았다. 오랜만에 느껴지는 설렘 같은 것.
좋아요. 가볼게요.
다음 날 아침 미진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다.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다가 옷을 세 번이나 갈아입었다. 결국 편한 청바지에 베이지색 니트를 골랐다. 화장은 최소한으로 했지만 립스틱은 평소보다 조금 진한 색을 발랐다. 로비에서 윤호를 만났을 때 그도 신경 쓴 티가 났다. 어제보다 더 단정하게 빗은 머리, 새 것처럼 깨끗한 등산화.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어색하게 웃었다. 오름까지는 차로 삼십 분 거리였다. 윤호가 렌터카를 빌려왔다. 차 안은 조용했다. 라디오에서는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왔다. 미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지나가는 풍경을 눈에 담았다. 윤호는 운전대를 잡고 있었지만 자꾸 옆을 힐끗거렸다.
어제 잘 주무셨어요?
네. 여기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푹 잤어요.
다행이네요. 저는 사실 새벽에 깼어요.
왜요?
오랜만에 누군가랑 약속이 있어서요.
미진이 그를 돌아봤다. 윤호는 정면을 보고 있었지만 귀가 살짝 붉어진 게 보였다. 미진도 모르게 미소가 나왔다. 오름 입구에 도착했을 때 주차장엔 차가 몇 대 없었다. 평일 오전이라 사람이 별로 없었다. 두 사람은 천천히 등산로를 오르기 시작했다. 경사가 완만해서 대화하기 좋았다.
카페 한다고 하셨죠?
윤호가 물었다.
네. 일 년 됐어요.
어떠세요? 하고 싶었던 일이었어요.
미진은 잠시 말을 멈췄다. 솔직하게 대답해야 할지 고민됐다. 하지만 이 사람 앞에선 거짓말하고 싶지 않았다.
글쎄요. 하고 싶어서라기보단 해야 할 것 같아서요. 혼자가 됐으니까 뭔가 하면서 살아야 할 것 같았어요.
혼자가 됐다는 건?
이혼했어요. 삼 년 전에.
윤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더 묻지 않았다. 미진이 고마웠다.
교수님은요? 결혼은?
안 했어요. 할 뻔했는데 안 됐죠.
할 뻔했다는 건?
옛날 일이에요. 이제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목소리에 쓸쓸함이 묻어났다. 미진은 더 이상 묻지 않았다. 각자 품고 있는 상처가 있었다. 정상에 도착하니 숨이 찼다. 하지만 펼쳐진 풍경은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
사방이 탁 트여 있었다. 한쪽으로는 바다가 다른 쪽으로는 능선이 이어졌다. 바람이 거세게 불었다. 미진은 난간에 기대서서 먼 곳을 바라봤다. 윤호는 그 옆에 섰다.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같은 풍경을 보고 있었다.
좋네요.
미진의 말이었다.
그러게요.
이렇게 높은 곳에 서본 게 언제였을까?
비유적인 의미로?
그것도 포함해서요.
윤호가 미진을 돌아봤다. 미진도 그를 봤다. 시선이 마주쳤다. 바람이 두 사람 사이를 지나갔다. 윤호는 무언가 말하고 싶었지만 입을 열지 못했다. 대신 다시 풍경을 바라봤다. 하산하는 길은 더 편안했다. 두 사람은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다. 좋아하는 음악, 읽었던 책, 기억에 남는 여행지. 대화가 끊기지 않았다. 마치 오래 알고 지낸 사람처럼. 하지만 동시에 미진의 마음 한편에선 경고등이 켜졌다. 이 사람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게 느껴졌다. 너무 빨랐다. 겨우 하루 만난 사람인데. 여행이 끝나면 각자 일상으로 돌아갈 텐데. 이 감정은 착각일지도 몰랐다. 낯선 곳에서 느끼는 일시적인 설렘일 뿐. 윤호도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는 미진이 좋았다. 차분한 말투, 깊은 눈빛, 가끔 터트리는 웃음. 하지만 자신은 육십이었다. 대학 교수라는 직함, 혼자 살아온 삼십 년, 더 이상 누군가에게 설레고 싶지 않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던 시간들. 이 모든 게 그를 주저하게 만들었다. 저녁을 함께 먹었다. 해산물 요리를 파는 작은 식당이었다. 대화는 이어졌지만 낮보다 조심스러웠다. 서로 거리를 두려는 게 느껴졌다. 식사를 마치고 헤어질 때 윤호가 말했다.
내일 아침 일찍 돌아가야 해서요. 오늘 같이 시간 보내서 좋았어요.
저도요.
미진은 웃었지만 웃음 뒤로 허전함이 밀려왔다. 다음 날 아침은 흐렸다. 미진은 일찍 일어나 짐을 쌌다. 오후에 떠나기로 했지만 마음은 이미 떠날 준비가 되어 있었다. 아니, 떠나야 한다고 스스로를 설득하고 있었다. 로비로 내려갔을 때 윤호는 이미 체크아웃을 마친 상태였다. 미진을 보자 가볍게 손을 들었다.
벌써 가세요?
네. 오후 강의가 있어서요.
그렇군요. 조심히 가세요.
네. 좋은 여행 되세요.
그렇게 끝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윤호는 자리를 뜨지 못했다. 무언가 더 하고 싶은 말이 있었다. 미진도 기다리고 있었다. 무엇을?
혹시 연락처.
윤호가 말을 꺼냈지만 그 순간 미진의 핸드폰이 울렸다. 딸에게서 온 전화였다. 미진은 미안하다는 표정으로 전화를 받았다. 윤호는 고개를 끄덕이고 돌아섰다. 미진이 통화를 마쳤을 땐 윤호는 이미 떠난 뒤였다.
미진은 허탈했다. 연락처를 주고받지 못했다는 게 아쉬웠다. 하지만 동시에 안도감도 들었다. 이게 맞는 거라고, 여행은 여행으로 끝나는 게 맞다고 스스로를 다독였다. 점심을 먹고 미진은 마지막으로 해안 산책로를 걸었다. 날씨가 점점 나빠지고 있었다. 바람이 세지고 먹구름이 몰려왔다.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았다. 산책로 끝에 작은 전망대가 있었다. 미진은 그곳까지 가보기로 했다. 하지만 도착하기 직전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다. 순식간에 폭우로 변했다. 미진은 근처 나무 아래로 몸을 피했지만 이미 옷은 흠뻑 젖어 있었다. 비가 너무 세서 앞이 보이지 않았다. 게스트하우스로 돌아가야 했다. 미진은 산책로를 따라 뛰기 시작했다. 하지만 급하게 뛰다 보니 길을 잘못 들었다. 산책로가 아닌 비탈길로 접어든 것이다. 발을 헛디뎠다. 미끄러졌다. 미진은 비명을 삼키며 바닥에 넘어졌다. 다행히 크게 다치지는 않았지만 오른쪽 발목이 욱신거렸다. 일어서려 했지만 힘이 들어가지 않았다. 핸드폰을 꺼냈다. 하지만 이곳은 신호가 잡히지 않았다. 미진은 당황했다. 비는 점점 더 세졌고 몸은 떨렸다. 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빗속에서 누군가 달려오는 소리가 들렸다.
거기 누구 있어요?
윤호였다. 미진은 믿을 수 없었다. 윤호는 이미 떠났어야 했다. 하지만 그는 지금 빗속에서 미진을 찾고 있었다.
여기요.
미진이 외쳤다. 윤호가 그쪽으로 달려왔다. 미진을 발견한 순간 그의 얼굴에 안도감이 번졌다.
괜찮으세요?
발목을 좀 삐끗했어요.
윤호는 망설이지 않고 미진을 부축했다. 그리고 자신의 재킷을 벗어 미진 어깨에 걸쳐줬다.
왜 아직 안 가셨어요?
미진이 물었다. 윤호는 잠시 말이 없다가 대답했다.
떠날 수가 없었어요. 뭔가 미진 씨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걸 못하고 가면 안 될 것 같았어요.
무슨 말이요?
연락처 주고받자는 말이요. 아니, 그것만이 아니라.
윤호는 멈칫했다. 비가 두 사람을 적시고 있었지만 그는 더 이상 피하지 않았다.
이 여행이 끝나도 미진 씨를 그냥 지나치고 싶지 않아요. 처음 느껴보는 감정이에요. 육십 평생 이렇게 누군가를 다시 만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어요.
미진의 눈이 커졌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윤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진심이 느껴졌다.
저도요.
미진이 조용히 대답했다.
저도 무서웠어요. 이 감정이 착각일까봐. 여행이 끝나면 사라질까봐. 그래서 거리를 두려고 했어요. 하지만 교수님이 떠났을 때 정말 허전했어요.
윤호는 미진을 바라봤다.
빗물이 얼굴을 타고 흘렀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또렷했다.
저는 외로웠어요. 오래 혼자 살았고 익숙해졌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미진 씨를 만나고 나서야 알았어요. 외로움에 익숙해진 게 아니라 그냥 외로움을 못 느끼게 된 거였어요.
미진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다. 비 때문인지 눈물 때문인지 알 수 없었다. 두 사람은 빗속에서 서로를 바라봤다. 말이 필요 없었다. 윤호는 미진을 더 단단히 부축하고 천천히 게스트하우스로 향했다. 미진은 일주일 만에 카페로 돌아왔다. 여행을 하루 연장했다. 윤호도 강의를 조교에게 부탁하고 하루 더 머물렀다. 그 하루 동안 두 사람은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 과거의 상처, 현재의 외로움, 그리고 미래에 대한 조심스러운 기대. 카페 문을 열자 익숙한 풍경이 펼쳐졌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투명해지는 것 같던 그 느낌이 사라졌다. 미진은 자신이 다시 선명해졌다는 걸 느꼈다. 첫 손님은 단골 할머니였다. 어머, 사장님. 여행 다녀왔어요? 표정이 좋아 보이네.
그래요? 좋은 곳 다녀왔어요.
역시 여행이 최고지. 사람이 다시 살아나. 할머니는 모르는 말을 했지만 정확한 말이었다. 오후가 되자 배달이 왔다. 작은 상자였다. 보낸 사람은 윤호였다. 미진은 조심스럽게 상자를 열었다. 안에는 책 한 권과 편지가 들어있었다. 책은 역사 에세이였다. 윤호가 쓴 책이었다. 편지는 짧았다.
미진 씨, 여행에서 돌아온 뒤에도 계속 생각이 나요. 당신과 함께 걸었던 산책로, 오름 정상에서 본 풍경, 빗속에서 나눈 대화. 그 모든 순간이 제 일상에 스며들었어요. 다음 여행은 여행이 아니라 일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일상 속에서 함께 커피 마시고, 함께 걷고, 함께 나이 들어가는 것. 그런 걸 꿈꿔봅니다. 조심스럽지만 이 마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윤호 드림.
미진은 편지를 가슴에 품었다. 눈물이 났다. 하지만 슬픈 눈물이 아니었다. 저녁이 되어 마지막 손님이 나가고 미진은 카페 창가에 앉았다. 핸드폰을 꺼내 윤호에게 문자를 보냈다.
책 잘 받았어요. 천천히 읽어볼게요. 그리고 교수님이 말한 그 일상, 저도 같은 꿈을 꿨어요. 조심스럽지만 용기 내보고 싶어요.
답장은 금방 왔다.
다음 주 주말에 시간 되세요? 당신의 카페에 가보고 싶어요.
미진은 웃었다. 오랜만에 진짜 웃음이었다.
좋아요. 오세요. 맛있는 커피 내려드릴게요.
그날 밤 미진은 오랜만에 일기를 썼다. 마지막 문장은 이랬다. 여행은 끝났지만 사랑은 그곳에 남았다. 그리고 그 사랑이 나를 다시 일상으로 데려왔다.
이번엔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 창밖으로 달빛이 쏟아졌다. 미진은 창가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봤다. 쉰여덟이라는 나이가 끝이 아니었다. 새로운 시작일 수 있었다. 윤호도 그랬다. 육십이라는 나이가 너무 늦은 게 아니었다. 사랑하기에, 다시 시작하기에. 일주일 뒤 윤호는 약속대로 카페에 왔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그를 보며 미진은 환하게 웃었다. 윤호도 웃었다. 두 사람은 마치 오래전부터 약속된 만남처럼 자연스러웠다.
어서 오세요.
왔습니다.
윤호는 카페를 둘러봤다.
좋은 곳이네요. 미진 씨가 만든 공간이 느껴져요.
그래요? 이제 조금 더 의미 있어졌어요. 교수님이 와주셔서.
두 사람은 창가에 앉아 커피를 마셨다. 대화는 끊이지 않았다. 때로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기도 했다. 그 침묵조차 편안했다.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다. 윤호가 물었다.
다음 주에도 와도 될까요?
당연하죠.
그 다음 주에도?
얼마든지요.
그럼 그 다음 주에도, 그 다음 다음 주에도 계속?
미진이 윤호의 손을 잡았다.
네. 계속이요.
그렇게 두 사람의 일상은 시작됐다. 여행에서 시작된 사랑은 일상 속으로 스며들었고 일상은 더 이상 반복이 아니라 설렘이 되었다. 쉰여덟과 육십, 인생 후반부에 찾아온 가장 용기 있는 선택. 두 사람은 그 선택을 후회하지 않았다. 창밖으로 가을이 깊어가고 있었다. 미진은 윤호와 함께 걸을 다음 여행지를 생각했다. 하지만 이번엔 여행이 끝나도 괜찮았다. 돌아올 곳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그 사람과 함께라면 일상 자체가 여행이 될 수 있었으니까. 여행은 끝났지만 사랑은 그곳에 남아 두 사람을 이어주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이제 막 시작되었다.